차량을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는 싼마이카 박대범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앞에 보이신 차량 일단 제네시스 G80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차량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차량은 지금 이제 제네시스 G80 그리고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3.3 GDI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연식은 19년 7월, 그리고 주행거리는 현재 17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이제 신차급이나 다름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신차 출고가 자체가 제가 아까 확인을 해보니까 5,800 몇십만 원 정도 나왔던 차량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신차로 뽑자마자 중고 시장으로 들어와서 지금 거의 감가가 800만 원 정도 됐어요. 저희 싼마이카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5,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일단 외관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외관 상태는 제가 아까 잠깐 봤지만 상태는 완전 진짜 신차나 다름없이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기스조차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생활 기스조차도 보이지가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앞에 전방 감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방 카메라가 보이시죠? 차량에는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센서 판이 보이시죠? 요 판 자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들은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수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은 휠은 네, 깨끗하네요. 깔끔할 수밖에 없겠죠. 키로수랑 연식 자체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타이어도 그냥 신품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출고 때 장착이 되어 있던 타이어고요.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문콕이랑 기스 자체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자, 뒤 휠도 물론 앞쪽 휠처럼 상당히 깔끔하고요. 타이어도 당연히 네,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 쪽 보시게 되시면은 뒤에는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차량 번호가 상당히 좋아요. 1002번, 1002번 아주 좋은 번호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 라인 쪽 보시게 되시면은 이쪽에도 동일하게 지금 휠에는 휠기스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 전체 다 어디가 파손됐다든지 긁혔다든지 기스, 뭐 손이 좀 닿았던 흔적들까지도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차량이 실내 안으로 들어왔는데 일단은 실내 비닐은 다 제거가 된 상태예요. 냄새 자체가 딱 새 차에서 느껴지는 안에 있는 실내 가죽 냄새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시트는 앉기가 되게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고요. 그 조수석도 지금 운전석이랑 동일하게 상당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실내 안에 타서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도 너무나도 잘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자, 차량에는 메모리 시트 1번, 2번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 차량은 지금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트렁크 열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뒷좌석 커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네, 버튼은 이쪽에 같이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내비도 지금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around view 나오죠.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옆에 마치 위에서 카메라가 비춰지는 것처럼 양쪽 사이드를 비춰주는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양쪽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카메라 각도가 살짝 이상한데요. 다시 문 닫고 보게 되면은 위에서 진짜 딱 옆에 차량 사이드 쪽을 정확하게 비춰주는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에 앞에 이제 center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오토 홀드 기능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주행하시면서 굳이 내비를 손으로 이렇게 터치 안 하셔도 간편하게 주행하시면 조작하실 수 있는 DIS 컨트롤, 이제 스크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실내 상태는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네, 뭐 흠잡을 거 전혀 없는 아예 그냥 신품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차량은 다들 아시겠지만 오너형 차량이잖아요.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이 이제 앞좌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까지, 시트까지도 네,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죠. 그리고 불편하시면은 이제 앞으로도 제끼고 뒤로도 제낄 수 있는 버튼이 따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도 지금 뒷좌석 리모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채널부터 해서 차량 오디오 기능, 뭐 라디오, 뭐 TV 이런 것까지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직 비닐을 안 떼셨네요. 네. 자, 이어서 바로 뒤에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실게요. 자, 트렁크는 지금 전동 트렁크, 이제 파워 트렁크죠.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버튼만 누르면은 열고 닫고가 가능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영상으로 비춰지는 것 같이 역시 대형 세단답게, 프리미엄 대형 세단답게 아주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 상태는요, 어디 뭐 오염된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1700km 밖에 타지 않기 때문에 더러울 수가 없겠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차량 타이어 공구, 이제 차량 공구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 자키까지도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G80 차량의 외관, 실내, 트렁크까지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뭐 흠잡을 거 전혀 없이 아주 정말 깔끔한 상태인데, 저희 성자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동일하게 차량이 사고 유무가 완전 무사고가 맞는지 제가 다시 한번 더 사고 유무 체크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사고 유무를 간단하게 지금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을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스펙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3.3 GDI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AWD 항시 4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은 지금 19년 7월 달에 출고가 됐고, 그리고 키로수는 1700km 탄 신차 보증기간이 전부 다 남아있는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 금액은 5,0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혹시나 지금 영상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차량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혹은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여기 하단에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이 차량 말고 다른 제조사, 다른 차종으로 원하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전국 최저가에 차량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대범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